일 번 풀어볼게요. 다음 방정식을 풀어라. 밑이 이미 삼으로 같아요. 그러면 지수만 보세요. 이쪽 지수와 여기 있는 지수가 같아요. 이엑스는 십사가 될 거고 x는 칠. 맞게 하셨나요? 이 번은 여기는 밑이 오고 여기도 밑을 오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의 제곱이고 세제곱근이니까 삼분의 이라고 바로 할 수 있겠나요? 그럼 가운데 거 보지 마시고 왼쪽 오른쪽 비교하시면요. 밑이 오, 오로 같아서 지수 요거 두 개를 비교하시면 되겠네요. 엑스 마이너스 일이 삼분의 이. 그럼 x는 얼마? 삼분의 오. 오 번 풀어볼게요. 자, 방금 했던 대로 로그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 요만큼이 진수예요. 그게 이래요. 그러면 로그 정의를 이용하셔서 삼의 제곱은 엑스 마이너스 일이구나 하실 수 있겠습니까? 그럼 x가 십이네요. 두번째, 자, 이번엔 로그 값 두 개가 뭔가 같대요. 밑을 확인하세요. 밑이 둘 다 이로 같네요. 그러면 여기 있는 진수만 가져와서 같다라고 놓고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. 왼쪽 진수랑 오른쪽 진수는 같아야 돼. 오른쪽으로 넘겨볼까요? 이렇게 되겠네요. x는 육.